자, 그러면 list view에 아이템으로 들어가는 거를 어떻게 화면 배치를 할 것이냐. 그러니까 아이템의 화면 배치. 근데 그 화면은 전체 화면이 아니라 부분 화면이 된다. 그걸 어떻게 배치할 것이냐를 좀 생각을 하려면 일단 화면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구성되는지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화면이라고 하는 거는 activity 같은 자바 소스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XML 레이아웃 파일이 있죠. 그래서 이게 여기에 설정이 되고 그래서 하나의 화면을 구성하죠. 부분 화면도 마찬가지입니다. XML 레이아웃이 한 아이템을 구성하는 게 있다라고 하면 자바 소스가 또 필요해요. 그래야 두 개가 한 쌍으로 돼서 화면을 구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아이템이 list view의 아이템이 부분 화면처럼 보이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XML 레이아웃을 만들고 그걸 갖다가 소스에다가 설정해 줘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activity라고 하는 건 set content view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서 XML 레이아웃을 화면 위에서 만들고 set content view 뒤에다 갖다 놓으면 자동으로 다 설정이 돼요. 근데 부분 화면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직접 엑스엠엘로 만든 이 레이아웃 파일을 소스에다 갖다 붙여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XML 레이아웃에 있는 버튼이라는 걸 메모리로 올리는 과정, 메모리에 객체화한다고 하는데요. 그걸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래요. 자, 이것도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갖다 붙여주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text view를 갖다 붙여주고 하는 게 인플레이션이다라고 보고요. 자, 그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getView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코드를 XML 레이아웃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럼 그걸 한번 만들어 봅니다. 왼쪽에 프로젝트 영역에서 res 레이아웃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라고 하고 레이아웃 리소스 파일을 하나 만들어 봅니다. 자, 여기다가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자, singer, 자, 아이돌, 아이돌의 이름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정보가 되겠죠. 자, singer라고 하고 item 점 xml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XML 레이아웃 파일인데요. 자, OK 누르면 이렇게 보이겠죠. 실제로는 얘가 아- 하나의 아이템을 위한 거니까 부분 화면인데 여기 보여질 때는 그냥 전체 화면처럼 보이는 거예요. 실제로는 부분 화면으로 보입니다. 그 부분 화면에는 우리가 뭘 할 거냐면 text view 두 개를 넣을 거예요. 우리가 좀 전에 한 것처럼. 그래서 자, plain text view를 하나 갖다 놓고요. 이 plain text view의 사이즈 조정을 해볼까요? 자, 사이즈라고 하는 거는 자, 사십 dp. 자, 큼지막하게. 아이고, 이게 한글이 들어가 버렸네. 자, 사십 dp. 자, 색깔 어떻게 하죠? text color가 됩니다. 자, text color라고 하는 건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파란색. 자, 컬러로 가서요. 자, 파란색 계열로 가서 파란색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고 오케이 눌러봅니다. 자, 파란색으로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text view를 하나 추가를 합니다. 밑에다가 추가를 하고요. 두 번째 text view는 자, text size를 이십 dp 라고 하고 text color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했던 거, 아까 했던 것처럼 빨간색 계열에서 선택을 해줘 보자. 자, 빨간색 계열에서 선택한다. 자, 이렇게 하고 두 개의 text view가 이렇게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럼 이게 XML 레이아웃으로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 이게 부분 화면, 아이템을 위한 부분 화면이라고 한다면 이게 XML 레이아웃이니까 소스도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소스를 갖다 설정을 하려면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레이아웃이 가장 상위 레이아웃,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클래스 파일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바 소스 파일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왼쪽에 프로젝트 영역에서 자바 밑에 패키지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Java Class. 그 다음에 이거를 Singer Layout이라고 한번 해봅니다. Singer Layout, Singer Layout, Singer Item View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Singer View라고 한번 해보자 그냥. 자, 이름은 책에 있는 이름하고 꼭 같은 걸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것저것 한번 바꿔보시면 됩니다. 조금씩 수정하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빨리 익숙해지는 방법이긴 하죠. 자, Singer View라고 하는 걸로 하나 만들고요. 이 Singer View라고 하는 걸 만들고 나면 extends라고 해서 자, 우리가 Singer Item이라고 하는 XML 레이아웃의 가장 상위가 linear layout이었잖아요. 똑같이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걸 상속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빨간 줄이 나오죠. 갖다 대면 constructor가 없대요. 생성자가 없다고 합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generate constructor 누른 다음에 위에 있는 두 개를 선택합니다. 컨트롤 키 눌러서. 자, OK 누르면 자, 이렇게 생성자 두 개가 추가가 돼요. 자, 생성자 두 개가 추가가 되면 두 개의 생성자에서 필요한 어, 작업을 여기 안에서 해주면 되는데 이게 두 개가 언제 얘가 new로 해서 호출이 되는지 어떤 게 언제 호출되는지 잘 모르니까 두 개 다 똑같이 init이라고 하는 걸 호출하면서 context를 넘겨주도록 합니다. 얘도 init하고 context를 넘겨주도록 하죠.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작업은 자, 여기서 private void init이라고 하고 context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해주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필요한 작업이 뭐냐? 자, 우리에게 필요한 작업이 뭐냐? 자, 아까 XML 레이아웃 파일 만들고 소스 파일 만들었으니까 activity처럼 set content view에서 이거를 설정해 주는 게 필요하죠. 얘도 set content view가 있으면 좋겠지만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inflation이라고 하는 걸 직접 해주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여기에 context가 있으면 여기에 get system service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호출해주고 여기다가 context 점 해보면 layout inflater service라고 하는 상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소괄호 안에다가 넣어주면 얘가 자, 반환을 해줘요. 리턴을 해줍니다. 그게 뭐냐면 layout inflater라고 하는 게 됩니다.
자, 이거를 inflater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 상자로 만들고요. 자, layout inflater라고 하는 걸로 형변환해서 받아줍니다. 그러면 얘가 inflater 안에는 inflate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다가 r layout 우리가 만든 레이아웃 파일을 넣어줍니다. singer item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확장자는 넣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this라고 해서 우리가 만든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얘한테다가 갖다 붙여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rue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우리가 만든 XML 레이아웃 파일이 이 view에 갖다가 붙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붙으면 그 다음에 뭐가 가능하냐면 이 singer view라고 하는 거에서 XML 레이아웃 파일 안에 있는 위젯들을 찾을 수 있어요. 우리가 뭐 했죠? find view by id 했잖아요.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r id 첫 번째 text view가 text view. 그러면 이거를 text view로 받을 수 있을 텐데 여기서도 어디서든 쓸 수 있게 하려면 위에 text view, text view라고 해서 변수를 만들어 줍니다. 하나 더 만들어 줄까요? text view 투라고 해서 만들어 주죠. 그래서 첫 번째는 text view라고 하는 거에다가 캐스팅해서 넣어주고요. 자, 이것처럼 똑같이 하나 한 줄을 더 추가를 해주는데 얘는 text view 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text view와 text view 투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함수를 좀 추가해 줄 거예요. 첫 번째는 public void set name이라고 해서 만약에 우리가 이 view라고 하는 한 아이템을 위한 요 view에다가 name이라고 하는 사람 이름을 전달해주면 text view라고 하는 첫 번째 text view에다가 set text로 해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public void set age라고 해서 name이라고 하는 거를 문자열로 받으면 text view 투라고 하는 거에다가 set text라고 해서 자, age를 넣어줄 겁니다. 저기 name이 아니라 age라고 하는 이름을 한번 받아볼게요. 자, 그러면 두 개의 함수를 추가를 했죠. 그러면 singer view라고 하는 이 클래스에서 실제 객체를 만들면, instance 객체를 만들면 set name과 set age를 해주면 요 부분 화면에 이름과 나이가 표시가 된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자, XML 하나와 자, 자바 소스 파일 하나를 이용해서 부분 화면을 만든 거예요. 자, 부분 화면 이렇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 잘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main activity로 와서요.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이 코드는 이제 안 쓰겠다는 거예요. 슬래시 별표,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별표 슬래시를 만들고요. 자, 이제 여기서 뭘 어떻게 해줄 거냐? 우리가 만든 view를 쓰겠다는 겁니다. singer view라고 하는 거를 하나 만들 거예요. view는 new singer view라고 하고 get application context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view라고 하는 거에 아까 우리가 했던 set name이라고 해서 names라고 하는 우리가 만든 배열에서 자, position이라고 하는 걸 넣어줄 거고요. view 점 set age라고 해서 ages의 position이라고 넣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세 줄로 끝난 거예요. 마지막에 view를 리턴을 해주면 자, 이게 그대로 아이템에 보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한번 실행해서 어떤 모양으로 보이는지, 우리가 원하는 모양대로 됐는지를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고요. 실제 단말에서 실행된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런 모양이 되네요. 자, 근데 차이가 뭐예요? 여기에 있는 거는 우리가 view라고 하는 걸 직접 만든 거예요. 부분 화면을 view로 만들고 거기에 XML 레이아웃으로 화면 구성을 했죠. 거기다가 get 어댑터에 getView라고 하는 데서 데이터를 설정을 해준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각각의 아이템을 XML 레이아웃으로 화면 구성을 하고 그다음에 별도의 view라고 하는 부분 화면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어댑터에서 getView에서 리턴해 줄 수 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됩니다.